중소벤처기업과 소상공인을 위한 정책을 마련하는 중소벤처기업부 정책 담당자를 만나서 2018년 지원 정책 방향과 세부 지원 내용 등을 직접 들어보는 정책 토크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중소벤처기업부 조주현 기술인재정책관으로부터 청년 일자리 대책과 소상공인, 영세 중소기업 지원 정책에 대해 들어봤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중소기업 생산성 향상을 위한 정책에 대해 들어보겠습니다. 중소벤처기업과 소상공인을 위한 정책이 만들어지는 곳 중소벤처기업부. 우리 중소벤처기업과 소상공인의 희망이 활짝 꽃피우길 바라며 준비했습니다. 알아두면 힘이 되고 들어두면 길이 보이는 인터뷰 시작합니다. 자, 요즘 최저임금 인상 그리고 근로시간 단축 등으로 생산성이 좀 떨어진다라는 이야기들도 좀 심심치 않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좀 근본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 혁신을 통한 생산성 향상이 필요하다라는 지적이 있어요. 이런 것들에 관한 정책들도 따로 준비를 하고 계십니까?
말씀하신 대로 이 최저임금 인상이라든지 노동시간 단축 이런 문제에 대해서 정부가 금전적인 보조만 해가지고는 상당히 한계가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아주 근본적인 대책으로는 생산성을 당연히 올리는 방향으로 그렇게 지원을 하려고 마음을 먹고 있고요. 이미 시행이 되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스마트 공장을 지원하는 사업인데요.
네.
지금 2022년까지 2만 개의 스마트 공장을 보급할 그런 계획을 있고요. 10명 이상의 제조기업체가 6.7만 개인데요. 그중에 약 3분의 1 정도를 스마트 공장으로 바꾸는 그런 프로젝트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중소기업 전용으로 지원하는 R&D 사업을 2배까지 확대하겠다는 것을 지금 정부가 계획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 R&D를 지원하게 되면 생산 공정이 바뀌게 되고요. 또 새로운 제품을 만들 수가 있게 되기 때문에 이 부가가치, 생산성 이런 것들이 많이 좋아지게 됩니다. 이러한 지원도 계속 확대해 나갈 그런 계획입니다.
네.
그 다음에 또 이 재직자의 생산성이 굉장히 중요한데 스마트 공장을 보급하면서 기존 재직 인력에 대한 교육도 계속 확대해서 22년까지 약 5만 명을 교육시킬 그런 계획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2022년까지 스마트 공장 2만 개를 보급할 예정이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사실 저 같은 일반인의 입장에서는 공장이 자동화가 잘 되면 그만큼 일자리가 줄어드는 게 아닌가라는 좀 걱정도 돼요. 스마트 공장으로 바뀌면 대체 어떤 것들이 좋아집니까?
질문지에 없던 질문인데요.
네. <laughs>
<laughs> 일단 스마트 공장이 되면 그 생산 현장에서는 일자리가 좀 줄 수는 있습니다.
네.
근데 또 생산 현장에 또 어떤 변화가 일어나냐면 그 공장 환경이 굉장히 깨끗해지고요. 그다음에 그 공장에서 생산되어서 나온 제품들의 품질이 좋아집니다. 그래서 불량률이 아주 현저하게 떨어지게 되고요. 결국 중소기업은 물건을 만들어서 파는 일을 하게 되는데 이 물건을 사가는 바이어들이 와서 공장이 바뀐 것을 보면은 굉장히 신뢰도가 올라가게 되고요.
그렇겠네요.
결국 매출이 늘게 되는 기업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생산 현장에서 다소 인력이 줄더라도 판매 쪽이나 이런 쪽에서 다시 인력이 늘게 되는 효과가 있고요. 전체적으로는 또 매출이 늘다 보니까 결국엔 다시 또 생산 현장에서도 그 일자리가 또 늘어납니다. 그래서 통계적으로 저희가 스마트 공장 지원한 업체들을 조사를 했는데 평균 2.2명이 늘어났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런 통계들을 보면은 약 2만 개의 스마트 공장을 보급하면 그것만 가지고도 4만 4천 명의 일자리가 생기는 것이죠. 네.
네. 어떻게 보면 굉장히 궁금한 점이었는데 깨끗하게 좀 해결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이번 기회에 잘 물어보신 것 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중소기업 R&D 지원 정책에 대해 들어보겠습니다.